타스만이 나올 때까지만 하더라도 뭐 케이지엠의 픽업트럭 이제 망했다, 끝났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는데 이거 상황이 역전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스파이 여러분, 쇼카입니다. 오늘은 케이지엠의 새로운 픽업트럭이죠. 코드명 Q 삼백 가칭 무쏘 스포츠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공식 영상이 하나 올라오면서 거기서 실물 모습을 어렴풋이나마 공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그 영상을 보고 나서 드디어 케이지엠에서도 새로운 픽업트럭이 나오는구나 하면서 막 관심을 갖고 계시는데, 제가 오늘 이 큐 삼백의 새로운 정보들을 몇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어, 새로운 정보들로 하여금 많은 분들이 더욱더 관심을 갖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럼 지금부터 케이지엠의 새로운 픽업트럭 Q 삼백 가칭 무쏘 스포츠에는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브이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브이가드지.
브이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브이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먼저 무쏘 스포츠의 이 티저 예고편에서 공개된 모습들을 좀 살펴볼 텐데, 일단 티저 예고편에서 공개된 이 전면부 사진을 보면 딱 봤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보이는 게 바로 이 디알엘 라인입니다. 지금 이 디알엘 라인 가운데가 끊어져 있고 양옆으로 좀 길게 뻗어 있는 이런 느낌들 어디서 많이 봤다 싶을 텐데, 바로 무쏘 이브이, 무쏘 라인업의 새로운 모델인 것을 강조할 수 있도록 비슷한 느낌으로 디자인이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알엘 자체가 훨씬 더 두꺼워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각적으로 조금 더 강인해 보이는데요. 약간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 같은 그런 형태의 디자인이 좀 떠오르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경쟁 모델이죠. 타스만과 비교를 해봤을 때도 확실히 시각적으로 강조가 되고 조금 더 포스가 있게 느껴지는 게 뭐냐면, 타스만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나올 때부터 이미 논란이 좀 있었죠. 그릴의 면적이라든지 디알엘의 형상, 램프의 형상 이런 것들이 좀 픽업 트럭에 어울리지 않게 좀 작은 사이즈로 들어가면서 약간 좀 순딩순딩한 느낌? 정통 픽업 트럭에서 느껴질 만한 그런 느낌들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디자인에 대한 논란이 있었습니다. 근데 케이지엠의 Q 삼백 모델을 보면 지금 봤을 때 디알엘부터가 두껍게 딱 들어가 있고, 그리고 끝쪽을 기역자로 딱 꺾어내면서 훨씬 더 강인해 보이고 단단해 보이는 이런 모습들로 하여금 같은 픽업 트럭이라 하더라도 디자인적인 차이가 이렇게까지 벌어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케이지엠의 Q 삼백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완성도가 높아 보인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픽업 트럭을 계속해서 만져왔던 KGM 입장에서는 야, 정통 픽업 트럭이라고 주장해봤자 픽업 트럭은 이래야 픽업 트럭이지, 이렇게 생겨야 픽업 트럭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이런 자신감을 갖고 멋지게 디자인을 하면서 경쟁자로 부상하고 있는 타스만을 견제함과 동시에 확실히 눌러버리겠다, 약간 이런 느낌들을 갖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티저 예고편만 공개가 되었지만 이 티저 예고편만 보더라도 타스만보다는 디자인적으로 훨씬 더 멋진 디자인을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위장막 차량도 가지고 왔는데요. 위장막 차량과도 비교를 한번 해볼 텐데, 일단 위장막 차량이 두 대의 차량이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디자인이 서로 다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보여드릴 차량은 내수용 모델이에요. 내수용 모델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을 딱 봤을 때 차가 확실히 커 보이고 뭔가 각진 스타일의 티저 예고편에서 보여줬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 대는 이제 유럽에 수출되는 모델인데 디자인적으로 차가 조금 더 힘을 뺀 듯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각진 느낌이라기보다는 약간 그 진입 각도를 고려한 범퍼 형상이 들어가면서 전체적으로 조금 둥글둥글한 느낌을 갖고 있는데, 아마 하단부 쪽에서 디자인적인 차이가 좀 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내수용 모델부터 먼저 보면, 내수용 모델에서는 상단의 디알엘 라인, 티저 예고편에서 공개됐던 것과 동일한 위치에 동일한 모습으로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아래쪽에 보면 헤드램프도 티저 예고편에서 보여줬던 그래픽이 그대로 적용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그릴 쪽도 보면, 그릴 쪽도 우리 티저 예고편에서 봤던 것처럼 가로줄 패턴의 그릴이 그대로 들어가면서 굉장히 거대한 영역을 그릴로 처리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릴 사이즈만 보더라도 사실 타스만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정말 큰 사이즈로 들어간다, 이런 것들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범퍼 형상도 보면요, 티저 예고편에서 보여줬던 범퍼 형상과 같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 유럽에 수출되는 모델보다도 훨씬 더 공격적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전면부에서 특히 하단부가 앞으로 더 돌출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봤을 때 상당히 공격적이고 더욱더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디자인으로 하여금 타스만과는 완전히 차이가 나는, 정말 타스만을 압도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디자인적인 특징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 정말 멋있게 디자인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전면부에서 봤을 때는 두 가지 디자인이 나오고, 해외에 수출되는 모델에서는 이제 진입 각도를 조금 더 고려한 범퍼 형상이 들어가면서 약간 부드러운 인상을 갖고 있다면, 내수용으로 출시된 모델에서는 훨씬 더 공격적이고 돌출되어 있는 범퍼 형상으로 하여금 강인한 모습들을 강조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차량의 측면을 보면, 측면 같은 경우에는 렉스턴 스포츠의 구성을 그대로 가져다 쓰다 보니까 거의 비슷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다만 새로운 모델이다 보니까 몇 가지 차이를 좀 주었는데요. 일단 사이드미러 하단에 보면 새롭게 가니쉬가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가니쉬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적인 포인트로서 좀 들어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뜬금없이 이런 가니쉬를 왜 넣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사실 이 가니쉬의 형태, 우리가 이미 먼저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습니다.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케이알 텐의 모델이 공개가 되었잖아요. mock-up을 공개했는데 그 케이알 텐의 측면부를 보면 사이드미러 하단에 이러한 가니쉬 형태가 들어가면서 디자인적인 포인트를 강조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Q 삼백 모델에도 사이드미러 하단에 이러한 가니쉬를 추가하면서 어느 정도 디자인적인 아이덴티티를 좀 공유하려고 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말은 즉 케이알 텐의 모델도 지금 디자인이 착착착 개발이 되면서 출시를 했을 때 비슷한 느낌을 줄 수 있도록 하는 디자인 요소를 큐 삼백에도 미리 적용을 해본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가니쉬가 뜬금없이 나온 게 아니라 향후에 케이지엠에서 새롭게 나올 신모델들에도 이러한 가니쉬의 형태가 적용이 될 것이라는 것을 어느 정도 암시하고 있는 디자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이렇게 새로운 가니쉬가 들어가면서 측면에서도 픽업트럭다운 터프한 모습들을 강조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휠 cladding 상단에도 보면 돌출되어 있는 cladding 형태가 추가가 되었는데요. 이 디자인도 무쏘 이브이에서 보여줬던 디자인과 거의 비슷한 것을 볼 수가 있죠. 조금 더 cladding이 차체 바디와 결착되어 있는 느낌으로 하여금 터프하고 강인한 모습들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 디자인도 양산차에 그대로 반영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훨씬 더 멋진 디자인을 강조할 것으로 보이고요. 이러다 보니까 타스만 같은 경우에 이 휠 cladding을 보면 생각보다 좀 무난하게 처리를 하다 보니 이렇게 디자인적인 포인트를 적용한 큐 삼백이 훨씬 더 멋지게 느껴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타스만 구매하실 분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계약을 취소하거나 보류하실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기는 하네요. 이 정도로 케이지엠의 디자인이 상당히 멋있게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이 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티저 예고편에서는 인치가 훨씬 더 크고 다이아몬드 커팅 공법이 들어간 멋진 휠 패턴이 적용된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데요. 제가 보여드릴 두 가지 휠 디자인을 보면 일단 첫 번째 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었던 휠 디자인과 거의 비슷한 느낌의 알로이 휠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KGM 휠 캡이 들어가 있고요. 가장 기본 트림에 들어가는 휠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보여드릴 휠 디자인은 방향성을 갖고 있는 휠 패턴에 해외에 수출되는 모델에 장착되어 있던 휠 디자인과 약간 비슷한 느낌을 갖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이렇게 생긴 디자인도 새롭게 추가가 된다, 이런 것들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티저 예고편에서 공개되었던 휠 디자인이 가장 멋있는 것 같고요. 그 외에 이제 기본 트림에 적용되는 휠이라든지 아니면 해외 수출용 또는 중간 트림에 들어갈 것 같은 휠 디자인은 그냥 무난하게 잘 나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다음으로 차량의 후면을 살펴보면 후면 같은 경우에는 티저 예고편에서 이미 다 보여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특별하게 뭐 설명을 더 드릴 만한 부분은 없는 것 같은데, 일단 리어 램프 같은 경우에는 세로로 배치가 되면서 차가 조금 더 높아 보일 수 있도록 디자인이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고, 가운데 적재함 도어를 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KGM 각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부분에 무쏘라는 각인을 넣어줬어도 괜찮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냥 KGM 각인을 넣어놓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범퍼 디자인도 보면 지금 리어 스텝이라고 해서 발판처럼 사용할 수 있는 형태의 범퍼 디자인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적재함으로 오르고 내리기 편하게 구성을 해놨는데, 이런 것들은 렉스턴 스포츠에서도 잘 적용을 해왔던 부분이었죠. Q 삼백 모델에도 동일하게 또는 더욱더 개선된 형태의 범퍼 형상으로 하여금 조금 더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전면, 측면, 후면에 대한 디자인을 간단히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공개를 해드리는 정보인데 어떤 것들이냐, 바로 powertrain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 내용은 제가 여러분들께 최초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 것 같아서 조금 조심스럽기는 한데, 일단 정말 대박인 소식은 바로 Q 삼백 모델 무쏘 스포츠의 드디어 가솔린 모델이 출시가 됩니다. 이 점 영 가솔린 모델에 팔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가 되고 사륜구동 모델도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기타 사양 부분을 보면 long body 모델에 리프 스프링이라고 되어 있는데, 렉스턴 스포츠 칸도 long body 모델 같은 경우에는 뒤쪽이 리프 스프링, 판 스프링으로 되어 있었잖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판 스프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디오엠이 내수용 모델을 의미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수용 모델에 지금 long body 모델 그리고 리프 스프링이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점 영 가솔린 모델이 탑재가 된다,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 Q 삼백 가칭 무쏘 스포츠에는 이 점 영 가솔린 모델이 본격적으로 출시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보실 차량은 해외 수출용 모델인데요. 해외 수출용 모델은 구성이 조금 독특하기는 합니다. 일단은 이 점 이 디젤 모델이 동일하게 탑재가 되고 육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가 되며 사륜구동 시스템이 탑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기타 사양을 보면 내수용 모델에서는 long body 모델이 리프 스프링으로 들어가 있었잖아요. 근데 해외에 출시되는 모델에는 long body 모델이지만 five link 서스펜션이 들어간다. 그리고 똑같이 아이에스지가 탑재가 되는 부분들, 이런 것들도 확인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량의 실내를 간단히 살펴보면, 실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센터 콘솔 쪽에 살짝 유출이 되었는데, 센터 콘솔 쪽의 버튼 배열부터 보면 일단 버튼 배열이 기존의 렉스턴 스포츠와는 조금 차이가 있게 구성이 달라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능적인 차이들은 크게 없는 것 같기는 해요. 기존의 렉스턴 스포츠가 갖고 있던 기능들을 그대로 갖고 있는데 단지 모양이 조금 달라졌다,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한 가지 좀 크게 차이가 나는 부분이 바로 앞쪽의 기어 레버인데요. 조금 더 그립감을 줄 수 있는 형태로 달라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조작 방식 같은 경우에는 shift by wire 형식으로 전자식 변속 방식을 채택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실내에서 이런 것들로 하여금 조금 더 터프한 느낌들을 줄 수 있는 그런 감성적인 부분들도 어느 정도 고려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 느낌들을 조금 더 잘 살릴 수 있도록 디자인이 바뀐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주행하는 영상이 또 포착이 되었는데, 이 주행하는 영상에 자세히 보면 가운데 디스플레이가 따로 독립되어 있는 형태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내 레이아웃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렉스턴 스포츠에서 보여줬던 구성을 그대로 가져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기는 한데, 어쨌든 지금 디스플레이의 구성이라든지 형태 이런 것들은 기존의 렉스턴 스포츠와 상당히 유사한 점들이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오늘은 케이지엠의 새로운 픽업트럭이죠. 코드명 Q 삼백 가칭 무쏘 스포츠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